좀 마음 아플 만한 그런 소식도 있어요.
음.
원더걸스의 해체가 확정이 됐다고 합니다.
음.
네.
음.
네, 그렇죠. JYP Entertainment가 이십육 일 원더걸스의 공식 해체를 발표했습니다. 이 짧지 않은 시간 동안 멤버들 간에 그리고 또 회사와 공유를 해서 의견을 나눈 결과 원더걸스는 최종적으로 해체를 결정하게 됐다고 밝혔는데요. 유빈과 혜림은 제이와이피와 재계약을 체결을 했고요. 예은과 선미는 회사를 떠나서 이제 각자의 길을 가게 됐습니다.
아.
대신에 이제 유종의 미를 거두기 위해서 오는 이월 십일에 데뷔 십 주년을 맞이해서 마지막 디지털 싱글을 공개한다고 밝혔습니다.
음. 음.
네, 뭐 상렬 씨도 그렇고 저도 그럴 텐데 사실 여기 계신 분들은 원더걸스에 대한 추억 하나쯤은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거든요.
네네네네. 그렇죠. 다들 그 한 번씩 다 따라 해봤죠. 예, 예. 우리 김 기자님도 이거 한번 보여주세요. 이거. Tell me, tell me.
빠밤빰.
엄마 이런 거는 기억이 나요.
다시 한 번요. One more time.
<laughs> 엄마.
앵콜.
<laughs>
오호. 예, 예, 예. 좋은 날에 씨는 Nobody.
저는 Nobody. Nobody, nobody but you. 짝짝짝.
곽기는요, 혹시 기억에 남는 거?
I'm so hot.
아하.
아.
<laughs> 야, 잘하신다.
어허, 야.
네.
다들 한 자락씩 하시네요.
<laughs> 그러니까요. 아, 참.
네네네. 네.
정말 많았죠. 여러 가지들이.
음.
네.
네네.
네.
예.
그러니까 이천팔 년이니까 거의 십 년 전이잖아요. 정말
맞아요.
음.
Tell Me 열풍이 전국적으로 불었는데 모든 사람들이 Tell Me를 막 따라 부르고 이랬었어요.
맞아요.
근데
음.
네.
특히 막내 소희가 그 만두 소희라는 별명으로 인기가 되게 많았었어요.
네.
음.
사실 기존 걸그룹 막내들은 되게 분위기 메이커 담당이었거든요. 근데 소희는 단 한 번도 팬들 앞에서 웃어준 적이 없어요. 그리고 시크하고 항상 뚱해 있고 그게 굉장히 새로운 캐릭터였기 때문에 정말 인기가 많았어요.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아.
네.
네.
음.
이제 소위 이제 국내 걸그룹 이 세대 라인이라고 불렸던 이제 원소카, 원더걸스, 소녀시대, 카라 라인에서 이제 남은 건 사실상 소녀시대만 남게 되었습니다.
아, 네.
어, 이제 세 그룹 모두 이천칠 년에 데뷔를 했고요. 그래서 특히 꽤 장수를 했죠. 십 년 가까이 이상 이렇게 유지를 했으니까요. 다만 이제 원더걸스의 경우에는 특히나 멤버들 간에 계속 변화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자신들만의 고유한 음악색을 유지를 하면서 팬들에게
네. 아.
음.
계속 어필을 해왔었거든요.
음.
괄목할 만한 성장도 했었고 선전도 했었고요.
네네.
음.
그런데 이제 수많은 아이돌들이 생겼다가 사라지는 국내 대중음악 시장에서 이렇게 장수 걸그룹의 선례가 되었던 원더걸스마저 해체를 하게 되니 좀 이 아무래도 좀 좋은 선배로서 계속 남아줬으면 하는 바람이 있었는데요.
음. 음. 음.
많이 아쉽게 되었습니다.
아, 저 너무 아쉬워요. 지- 제일 마지막에 나왔던 앨범이잖아요. 지금 음악이.
음. 네네.
되게 굉장히 좋아했었거든요. 음악도 좋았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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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뮤직비디오도 너무 예뻤고 실제로 멤버들도 다 예뻤는데 이렇게 해체하게 돼서 너무 아쉽습니다.
네네네. 음. 음악 좀 많이 앞서갔죠, 그렇죠?
네, 좋았는데 말이에요.
예.